유명인사 간증문이 사람에게 영향크다. 유명인사 예수믿어 만사형통 되었다니. 나도믿어 이한세상 맘편하게 살아보자. 많은사람 감동먹고 간증문을 돌려본다. 주님께서 원하는건 간증문이 아니라네. 감정정서 자극하여 눈물 콧물 흘리게끔 격동하는 자극술은 마귀들의 전매특허. 몇날 며칠 곡기 끊고 울고불고 가슴쳐도 주님께서 마련해둔 구원길에 못간다네. 이세상의 유명인사 비까번쩍 간증문들 중심잡고 들어보면 별것아닌 개인체험. 그정도의 체험일랑 장삼이사 다겪는데 다만그가 유명하니 꼴랑체험 유세탄다. 길가다가 팔쩍 뛰는 개구리에 놀라뛰고 하안거를 마친후에 하산길에 뱀만나고 동안거를 마친후에 하산길에 늑대보면 펄쩍 뛰며 하는말이 아고아고 식겁했다. 물렸으면 즉사했다. 부처덕에 면사했다. 죽지 않고 살았다고 가슴쓸어 내리면서 절을 향해 합장하면 수행공덕 말짱헛것. 창조주님 예수께서 구원받고 천당 가는 가장 쉬운 간단 원리 창세전에 주셨으며 사람으로 오신후에 분명하게 또 밝혀서 미련하고 둔한 백성 실수 없이 구원받게 두세 번을 강조하고 바울사도 피토하며 구원 진리 밝혀놓고 지키라고 했었지만 마귀들의 공작으로 목사 장로 꼬드켜서 행위구원 언약구원 별별구원 다 만들고 마음으로 믿고 나서 제 입으로 시인하면 성령님이 굳게 닫힌 마음문을 열고 오셔 한번 구원 영원하게 잃지 않게 지키신다. 무지렁이 백성들아, 행위구원 헌금구원 봉사구원 순종구원 헛소리에 현혹 말고 주님께서 밝혀주신 구원 원리 따른 후에 영광스런 천당에서 영생불멸 기대하라.